다 함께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칠 장 우리 부르시죠. 찬송가 사백칠 장 우리 부르시고 말씀을 봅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은 사람들이다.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행하고 지켜라. 그러나 그들의 행실은 따르지 말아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는 않는다. 그들은 지기 힘든 무거운 짐을 묶어서 남의 어깨에 지우지만 자기들은 그 짐을 나르는데 손가락 하나도 까딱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들이 하는 모든 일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다. 그들은 경문곽을 크게 만들어서 차고 다니고 옷술을 길게 늘어뜨린다. 그리고 잔치에서는 윗자리에, 회당에서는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하며 장터에서 인사받기와 사람들에게 랍비라고 불리기를 좋아한다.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는 호칭을 듣지 말아라. 너희의 선생은 한 분뿐이요 너희 모두 형제자매들이다.
또 너희는 땅에서 아무것도 너희의 아버지라고 부르지 말아라. 너희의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분 한 분뿐이시다. 또 너희는 지도자라는 호칭을 듣지 말아라. 너희는 너희의 지도자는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다. 너희 가운데서 으뜸 가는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아멘. 네, 십이 절까지 봅니다. 자, 오늘 말씀은요, 아, 오 절에 있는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 절 상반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들이 하는 모든 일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부름받고 또 선택을 받고 뭐 세우심을 받고 또 보냄받은 사람들, 어, 이들의 삶의 특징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해야 되지요. 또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실현하기 위해 사는 삶을 살아야 되지요. 이를 위해서 기꺼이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는, 쓰임받아야 되니까 헌신이라고 하죠. 이런 그 모습들이 요구되지요. 그런 은혜를 입어서 다른 사람 위에 군림하려는 그런 태도가 있어서는 아니 되겠지요. 이건 세상에서나 있을 법한 그런 그 모습이지 하나님을 섬기는 곳에서는 있어서는 안 되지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당시 이런 모습들을 갖고 있었던 자들이 있었어요. 바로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대표적인 그런 그 모습들이죠. 앞서 말씀드렸죠. 대제사장의 집단이 이제 사두개인들이었죠. 어, 레위지파 출신들로서 어, 종교나 신앙을 가지고 정치하는 사람들, 이게 사두개인들입니다. 실질적으로 유대 사업의 율법적 또 신앙적 영향을 끼쳤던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이고, 율법을 연구하고 또 그것을 가르쳤던 사람들이 바로 이 바리새파 사람들이죠. 다른 일반 유대인들과 비교해 보았을 때 다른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주님도 그들을 가리켜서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라고 표현하신 이유도 바로 여기 있습니다. 아, 사울 왕과 다윗 왕의 차이가 뭐예요?
사울은 왕이 된 이후 사람이 바뀌었죠. 그렇죠? 사람이 달라졌어요. 처음 그가 하나님 앞에 보여드렸던 모습이 싹 사라졌어요. 뭐 기억하십니까? 사무엘 선지를 보내서 사무엘, 사울을 부르실 때에 그가 보인 태도가 뭐예요? 숨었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부끄러움을 탔던 사람이고, 더 좋은 의미로 본다면 참 겸손하고 낮은 그런 그 사람이었는데 왕이 된 이후 사람이 달라졌죠. 백성들 위해 군림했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기 위해 살았죠. 많은 연단을 받았죠. 왕이 됨으로 인하여서 많은 연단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그 연단을 통해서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았지요. 자신을 잘 지켜서 하나님의 도구로 참 위대하게 쓰임을 받는 그런 그 종이 될 수가 있었죠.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게 있죠. 법궤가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올 때에 그가 춤을 추죠. 몸이 다 드러날 정도로 뭐 얼마나 기뻐 뛰어놀았는지 몰라요. 근데 이것을 본 왕비, 사울의 딸이었죠. 어, 미갈이 속으로 업신여겼죠. 왕이 부끄럽, 창피스럽게 예, 저런다고. 예. 그때 이제 예, 다윗이 예, 예, 서로 주고받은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 앞에 그가 어떤 삶을 살았는가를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어요. 어, 미갈이 그런 얘기를 해요. 오늘 이스라엘의 임금님이 건달패들이 맨살을 드러내고 춤을 추듯 신하들의 아내가 보는 앞에서 몸을 드러내며 춤을 추셨으니 임금님의 체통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비난을 하죠. 그런 미갈에게 다윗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들어보세요. 그로써 내가 주님 앞에서 그렇게 춤을 추었소. 주님께서는 그대의 아버지와 그의 온 집안이 있는데도 그들을 마다하시고 나를 뽑으셔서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통치자로 세워주셨소. 그러니 나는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소. 나는 언제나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뛸 것이요. 내가 스스로를 보아도 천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주님을 찬양한 일 때문이라면 이보다 더 낮아지고 싶소. 그래도 그대가 말한 그 여자들은 나를 더욱더 존경할 것이요.
이런 대답을 합니다. 그의 이런 이야기 속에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살았는가를 단적으로 찾아볼 수가 있죠. 그가 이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내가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내 뜻을 다 이루겠다 라고 하실 정도였어요. 사울과 판이하게 다른 그런 그 삶을 살았죠. 아, 오늘 말씀 보신 대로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을 두고 하신 말씀들이죠. 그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하는 모든 말을 듣고 지켜라. 그러나 그들의 행실만큼은 본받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하세요. 서로 다른 말씀을 하신 거죠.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을 두고 하신 말씀이 달라요. 그들이 하는 말은 다 지키되 행실은 따르지 말아라. 좋은 얘기가 아니죠. 그렇죠? 그들이 얼마나 이중적인 그런 그 생활을 했으면 이런 서로 다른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느냐? 그들이 하는 모든 행동에 문제가 있는 거죠, 지금. 그들이 하는 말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보여지고 있는 태도, 생활이 지금 문제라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이 그거예요. 그들이 하는 모든 일은 누구에게? 하나님 앞에 고백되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이다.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들이 왜 그렇게 사람들에게 자신의 어떤 태도, 행동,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려고 한 걸까요? 왜 그들이 그렇게 생활을 하죠? 왜요? 뭐 하려고 자기들의 그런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려고 그랬을까요? 오늘 말씀 여기 기록된 그런 그 내용들을 보게 되면은 경문곽을 크게 만들어서 차고 다니고 옷을 길게 늘이떠서 다니고 그런다는 거죠. 랍비라는 말 듣기 좋아하고 시장에서 인사받기 좋아하고 또 회당에서 높은 자리에 앉기 좋아하고 왜 이런 태도와 모습들을 보여준 걸까요? 바로 그 모세의 자리에 앉은 사람들로서 백성 위에 군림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군림하려고. 그런 것들을 보여줌으로써 자신들의 특별함을 부각시키는 거죠. 난 너와 달라.
어, 문각을 갖고 다니고 옷수를, 이게 다 율법에 규정되어 있는 말씀들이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들보다 특별하게 하고 다니는 거예요. 왜? 나 바리새파 사람이야. 나 율법 교사고. 이렇다는 거죠. 이렇게 보여줌으로써 백성들 위에 군림하려고 그렇게 이제 행동한다는 거죠. 여러분, 모세의 자리에 누구나 앉습니까? 모세의 자리에 누구나 앉을 수 있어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이건 레위 지파 사람들이 아니면 이건 뭐 아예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모세가 레위 지파 사람 아닙니까? 특히 사두개인들 하게, 제사장들 하게 되면 아론의 반차거든요. 아론의 후손이 아니면 이건 뭐 진짜 죽었다 깨어나도 이건 뭐 도저히 가질 수 없는 그런 명예거든요. 명예. 명예만 있습니까? 얼마나 높은 권세를 갖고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렇게 하신 목적이 어디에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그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며 또한 실현하기 위해서 그들을 따로 구별해서 그 귀한 직분들을 그들에게 맡기신 거죠. 그러면 그들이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백성들 앞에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보이고 전달하고 실현하기 위해서 쓰임받는 이런 그 역할들을 그들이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누구보다도 하나님 앞에 서서 또 어떤 누구보다도 철저하게 청종하는 그런 그 생활을 보여주어야만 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 시대에 이르러서 그들은 그렇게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종으로서의 생활이 아니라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백성들 위해 군림하려고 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과 연관된 말씀을 이렇게 하셨죠. 으뜸 가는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져야 되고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그들의 그런 모습들을 두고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면 모세의 자리에 앉았던 당시 율법 교사와 바리새파 사람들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그들 스스로 백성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높아지려 한 거죠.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낮아진다. 하나님이 낮추시는 거예요.
그렇게 생활을 하니까 하나님이 낮추시는 거죠. 그런 그 행동을, 그런 태도를 보여줘서는 안 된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백성들 위에 군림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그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그들을 섬기는, 말씀으로 그들을 섬기는, 혹은 제사를 드리며 그 백성들을 섬기는 이런 그 모습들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이런 모습들을 볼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정말 그들의 행실을 본받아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어떤 의도들, 태도들, 하나님께서 보실 때 결코 기뻐하실 수 없는 그런 그 모습들이죠. 그렇게 할 때에는 악한 의도가 있는 거예요. 악한 의도. 오히려 종이 되어서 섬기는 모습들이 있어야 되죠. 모세의 자리에 앉혀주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는 거죠. 모세의 자리에 앉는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얼마나 또 큰 은혜이고, 따로 구분해서 세웠기 때문에 대단한 명예가 있어요. 귀한 은혜가 있고, 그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는 그들이 모든 행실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 위에 군림하려 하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실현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길 뿐만 아니라 백성들을 섬기는 그런 그 역할을 하라고 모세의 자리에 앉혀주신 거라는 거죠. 백성들에게 자신들의 아주 특별함을 보여줌으로써 자기를 내세우고 자기를 드러내고 그러면서 군림하려고 하는, 그렇게 하려고 그 자리를 허락하신 게 아니에요. 또 그렇게 함으로써 자리를 보존하고 지키려고 하고 유지하려고 하는, 이건 인간적이고 악한 생각이라는 거죠. 그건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지, 남다른 어떤 모습들을 보여줌으로 인하여서 그들 위에 군림함으로써 그 자리를 보존하고 지키려는 것은 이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종이 돼서 섬기고 낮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하나님의 방법이란 거죠. 근데 당시 율법 교사와 사두개인, 바리새인들, 모세의 자리에 앉았던 사람들은 그렇게 살지를 않았던 거죠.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서야 되죠. 사람들 앞에 보여주려고 시장을 걸어다니고 인사받으려고 그러고 회당에 들어가서 높은 자리에 이런 것이 아니라 그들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서야 되죠. 하나님 앞에 서면 어떻게 됩니까? 낮아져야 되거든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교만해집니까? 하나님보다 큰 이가 어디 있어요? 낮아져야 되죠. 하나님 앞에 서요. 누구보다도 청종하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만 하죠. 하나님께 청종하는 사람은요, 결코 사람 위에 군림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낮추는 자가 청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를 부인하고 겸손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청종하지 않습니다. 랍비도 한 분 하나님이래요. 그렇죠? 아버지도 한 분 하나님이시고 지도자 역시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다 형제 자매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너희 다, 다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하나님의 다 일꾼들이라는 거죠. 이게 말씀하신 랍비, 아버지, 지도자 다 따로 구분해서 어, 세운 자들이고 세상적인 시각으로 접근한다면 백성들 위에 군림하는 자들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들은 한 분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형제자매들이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다 일꾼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뭐 어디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고 해서 백성들 위에 군림하려고 하고 높아지려고 그러고 사람들 앞에 뭔가 보여주면서 하는 그런 태도는, 그런 행실, 그런 모습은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군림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그런 그 삶의 모습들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건 유혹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해도 금식기도 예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 하실 때 마귀가 와가지고 시험한 내용 중에 하나가 있죠. 온 세상을 다 보여주고 그러잖아요. 나한테 절해라. 이거 다 너한테 줄게.
인간들에게는 다 이런 마음들이 있어요. 이걸 사탄이 교묘하게 틈타고 들어와가지고 그렇게 시험을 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유혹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들은 끊임없이 자신을 쳐서 하나님 앞에 복종시키며 자기를 부인하고 종된 자로서 하나님 앞에 서서 청종하는 그런 그 모습들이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하셔서 어, 구분하시고 구별하시고 세우시고 맡기시고 보냄받은 그런 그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는 사람들이라 한다면 더더욱이 더더욱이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종된 모습으로 서야만 합니다. 자신들의 어떤 특별함, 예수님 시대에 모세의 자리에 앉았던 사람들과 같은 그런 그 행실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들 사람에게 보여주려고, 이건 결국 악한 의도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결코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을 순종하고 청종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나타내기 위해서 누구보다도 철저하게 낮아지고 주 앞에 청종하는 그런 그 귀한 모습들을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